안녕하세요, 티노입니다. 오늘은 화학의 기초 17편 이어서 진행합니다. 저번에 17-1, 오늘은 17-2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번에 우리가 산과 염기의 정의와 산의 성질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오늘은 이어서 염기의 성질에 대해서 다뤄볼 생각입니다. 근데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산의 성질을 공부를 같이 할 때 어떻게 나눠서 공부를 했냐면, 산 같은 경우에는 산이 공통적으로 가지는 성질이 있고 산들이 개별적으로 가지는 성질이 있다. 근데 이 공통되는 성질과 개별적인 성질을 갖는 것들이 어떤 이온에 의해서 나타나느냐, 요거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산은 물에 녹아서 수소 이온을 내놓아야 돼요. 그래서 산의 일반 화학식을 쓸 때 우리는 어떻게 쓰냐면 HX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여기는 이 X는 정해지지 않은 이온을 뜻해요. 그래서 수소는 이렇게 정해놓고 여기에 어떤 음이온이 결합된 모양이다. 이거를 일반 꼴로 이런 식으로 HX꼴로 쓰는 겁니다. 근데 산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H를 공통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 H에 의해서 산의 공통된 성질이 나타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산의 공통된 성질은 바로 산의 양이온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었고요. 산이 갖고 있는 개별적인 성질은 바로 산의 음이온 때문에 나타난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일맥상통하게 염기도 설명을 할 거예요. 그럼 염기도 마찬가지로 갖고 있는 공통적인 성질이 있을 거고 개별적인 성질이 있을 건데, 공통된 성질은 누구 때문에, 개별적인 성질은 누구 때문에 나타나는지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염기는요, 물에 녹아서 수산화 이온을 내놓아야 됩니다. 그래서 염기의 일반식을 쓸 때는요, 이런 식으로 써요. YOH. 왜요? 염기 OH를 가지고 있어야 하고 얘에 결합되어 있는 양이온을 표현을 해주면 되니까요. 그럼 마찬가지로 염기라면 OH를 가지고 있다. 여기에서 공통된 성질이 나타날 거고, 염기에 달려있는 요 양이온 Y에 따라서 염기의 개별적인 성질이 결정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산 같은 경우에는요, 공통된 성질은 양이온, 개별적인 성질은 음이온 때문에 나타나요. 왜냐하면 여기가 H 플러스이기 때문에. 근데 염기 같은 경우에는 반대입니다. 공통된 성질은 음이온 OH-에 의해서, 개별적인 성질은 양이온, 그에 붙어있는 기타 이온에 의해서 이렇게 나타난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염기의 성질 중 공통 성질은 누구 때문에 나타난다? 염기의 음이온인 수산화 이온 때문에 나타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염기의 공통 성질은 어떤 것들이 있냐? 어렵진 않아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쓴맛이 난다. 두 번째는 단백질을 녹인다입니다.
염기가 단백질을 녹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성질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단백질이 피부에 닿으면 되게 미끈거려요. 왜냐하면 우리 단백질 층을 녹이기 때문에. 그 여러분들 비누로 머리 감아보면 되게 머릿결이 뻑뻑해집니다. 왜 그럴까요? 비누 염기 성분이 머리카락을 녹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염기의 성질, 단백질을 녹인다. 그래서 피부에 닿았을 때 미끈거린다. 이 정도까지 알고 계시면 염기의 성질에서는 틀릴 게 없습니다. 그러면 염기의 개별적인 성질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볼게요. 염기의 개별적인 성질은 아까 어떤 이온 때문에 나타난다? 바로 염기의 양이온 때문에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물론 우리 주변에 보이는 염기의 종류가 상당히 많지만 오늘은 두 가지의 성질에 대해서만 보려고 합니다. 수산화나트륨, 수산화 칼슘이에요. 일단 수산화나트륨의 성질은요, 조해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 조해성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공기 중에 수분을 흡수하여 스스로 녹는 성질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수산화나트륨은요, 특히 습한 날에 약포지 같은 데다가 내가 사용하려고 이렇게 일부를 꺼내 놓잖아요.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이 약포지랑 수산화나트륨이 달라붙어 가지고 얘를 뒤집어 놓는다 하더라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에 있는 수산화나트륨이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을 흡수해 가지고 약간 접착력이 생긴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 약포지에 달라붙어 버려요. 그래서 수산화나트륨을 우리가 보관할 때 나 수산화나트륨 사용할 거야 하고 여기에서 덜어냈으면 요 뚜껑을 바로 닫아서 보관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 있는 이 내부에 수산화나트륨이 공기 중에 수분을 흡수해가지고 성질의 변화가 일어나 버려요. 그래서 수산화나트륨은 특히 뚜껑을 아주 잘 닫아서 보관을 해야 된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질이 뭐냐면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와 반응합니다. 수산화나트륨 화학식이 NaOH인데요. 얘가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랑 반응하면 탄산나트륨이라는 물질을 만들어요. 탄산나트륨 화학식 쓸 수 있을까요? 탄산나트륨, 나트륨 먼저 쓰고 탄산 요렇게 쓰면 되는데 나트륨은 1가 양이온이고 탄산은 2가 음이온입니다. 그럼 개수 맞춰서 Na2CO3 요런 물질을 만든다. 요렇게 써줄 수 있겠죠. 근데 화학 반응식 한번 완성해 볼까요? 여기에 나트륨이 두 개 있는데 여기 나트륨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나트륨을 두 개로 맞춰줬어요. 그랬더니 나트륨은 두 개가 맞고 탄소 하나 맞고 산소 세 개, 여기 산소 지금 네 개죠. 두 개에 두 개, 네 개, 여기 세 개. 그리고 이쪽에는 수소가 두 개 남아있어요. 그럼 결국 요렇게만 써놨을 때 지금 여기 있는 이 오른쪽 부분에 수소 두 개와 산소 한 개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아, 여기에서 뭐가 나오겠다? H2, 물이 나오겠다. 요렇게까지도 생각을 해줄 수 있는 거죠. 이 반응식까지는 몰라도 되지만 그냥 우리는 아, 수산나트륨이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와 반응해서 탄산나트륨을 만들 수 있다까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산나트륨은 공기 중에 방치하면 수분도 흡수하고 이산화탄소도 흡수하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화학 실험에서 수산화나트륨을 쓰고 싶다? 아주 빠르게 실험을 진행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수산화칼슘은요, 물에 잘 안 녹습니다. 근데 물에 잘 안 녹는 얘를 일부 녹는 얘들만 물에 녹아 놓으면 수산화칼슘 수용액이 만들어지겠죠. 근데 수산화칼슘 수용액을 우리가 따로 부르는 이름이 있습니다. 뭐라고 부른다? 바로 석회수라고 부른다. 근데 석회수는 우리가 처음 들어보는 용어는 아니에요. 얘 언제 사용하죠? 누구 확인할 때? 이산화탄소 확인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석회수는 이산화탄소 검출에 사용을 한다. 근데 왜 석회수가 이산화탄소 검출에 사용할 수 있느냐? 여기까지 살짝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수산화칼슘이 이렇게 있어요. CaOH2. 근데 거기에다가 지금 뭐를 넣겠다? 이산화탄소를 넣겠다. 그럼 이렇게 넣는 거죠. 그럼 이때 어떤 물질이 만들어지면서 뿌옇게 흐려지냐? 이때 바로 탄산칼슘이라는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요 탄산칼슘은 옛날에 쓰던 분필의 주성분이에요. 이제 요즘은 물분필을 많이 사용하니까 옛날 분필은 탄산칼슘으로 되어 있고요. 이 탄산칼슘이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건 뭐 조개 껍질이라든지 달걀 껍질이라든지 이런 데에 있습니다. 근데 요게 만들어진대요. 그럼 봐봐. Ca 썼고 C 썼고 산소 4개 중에 3개 썼어요. 아, 또 뒤에 누가 나오겠다? H2O 나오겠다. 이런 결론 내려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수산화칼슘 수용액에 이산화탄소 통과시키면 탄산칼슘이 나오는데 얘가 물에 잘 녹지 않는 앙금이에요. 그래서 바닥에 가라앉으면서 석회수가 뿌옇게 흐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 정리된 화학 반응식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은 염기의 공통 성질과 개별 성질은 다 끝이 납니다. 선생님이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다루고 싶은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지금 여기에 써져 있는 강산, 약산, 강염기, 약염기입니다. 이 개념이요, 상당히 중요한 개념인데 정말 많은 친구들이 헷갈려 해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완벽하게 강산, 약산, 강염기, 약염기를 구별하는 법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방법을 알면 얘가 강산이다 약산이다 구별은 되지만 강산의 종류와 약산의 종류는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선생님은 어떤 게 강산이고 어떤 게 약산인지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준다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강산, 약산, 강염기, 약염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면 도대체 누가 강산, 약산, 누가 강염기, 약염기인지를 나누는 기준이 뭐냐, 이 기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보통 물어봐요. 자, 여기에 HCl이 있어.
얘는 강산이야. 여기에 CH3COOH가 있어. 얘는 약산이야. 나누는 기준이 뭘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보통의 친구들은 염산 피부에 닿으면 위험하댔어. 얘 식초의 주성분이랬는데 식초는 피부에 닿아도 안 위험하잖아. 아, 피부에 닿았을 때 뭔가 위험하면 강산, 강염기, 안 위험하면 약산, 약염기구나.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아세트산도 수용액이 아니라 아세트산 원액이 피부에 닿으면 피부를 손상시켜요. 단순하게 피부를 손상시킨다, 몸에 위험하다, 그거 가지고 강산과 약산을 나누지 않는다는 거죠. 강산, 약산, 강염기, 약염기를 나누는 기준은요, 바로 이온화되는 정도에 따라 나누어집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 이온화되는 정도라는 이 말의 의미가 뭔가, 이걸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이온화되는 정도는 퍼센트의 개념으로 생각하면 조금 더 쉽습니다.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강산, 약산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을 가져왔어요. 자, 요 그림입니다. 왼쪽에는 염산의 이온화식이 나와 있고요. 오른쪽에는 아세트산의 이온화식이 나와 있어요. 지금 염산은 이렇게 이온화가 돼서 수소이온과 염화이온이 나오고, 아세트산은 이온화가 돼서 아세트산 이온과 수소이온이 나온대요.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 밑에 있는 이 그림을 잘 보세요. 지금 왼쪽과 오른쪽에 전부 다 염산과 아세트산이 4개씩 녹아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얘는 4개가 전부 다 이온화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오른쪽은요, 4개의 아세트산이 녹았음에도 불구하고 3개의 아세트산은 이온화가 되지 않았어요. 이렇게 있다는 게 물에 안 녹았다, 물에 안 섞였다라는 게 아니고 물에 섞였는데, 물에 녹았는데 이온화가 되지 않았다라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즉 얘는 4개가 녹았을 때 4개가 다 이온화가 됐어요. 아, 지금 100%가 전부 다 이온화가 됐다. 얘는 4개가 녹았는데 3개가 이온화가 안 됐다. 즉 이온화된 거는 4개 중에 하나니까 25%만 이온화가 됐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강산, 강염기 같은 경우에는요, 99% 거의 100% 가까이 이온화가 되는 친구들이고요. 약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온화가 적게 되는, 뭐 퍼센트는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 25%도 안 될 거예요. 아마 막 1, 2% 이 정도만 이온화되고 그럴 겁니다. 그래서 강산과 약산은 이렇게 그림으로 주어져 있을 때 전부 다 쪼개져 있다, 전부 다 이온화가 되어 있다. 강산, 강염기. 일부가 이온화가 됐는데 거의 대부분은 이온화되지 않았다. 약산, 약염기. 요렇게 봐주시면 돼요. 우리가 배웠던 산 중에서 여기에 있는 염산 그리고 묽은 황산 그리고 질산은 강산이고요. 여기에 써져 있는 아세트산 그리고 추가적으로 탄산 요런 얘들은 약산입니다. 그러니까 강산과 약산의 종류를 알고 싶다. 이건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염산과 탄산에 요렇게 모형이 나와 있을 때 누가 강산이다, 누가 약산이다를 이야기를 할 때에는 정의를 가지고 생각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염기 같은 경우에는요. 아까 우리가 앞에서 봤던 NaOH, KOH, CaOH2 이제 요런 얘들이 강염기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아까 여기 앞에 봤던 요 수산화 칼슘 있죠. 얘는 물에 잘 안 녹는다고 했어요. 근데 강염기로 구분이 됩니다. 왜냐면 내가 만약에 얘를 100개를 물에 녹이려고 그래. 근데 여기에서 80개는 물에 안 녹고 20개는 물에 녹는데요. 근데 우리가 강산, 약산, 강염기, 약염기는 어떻게 나누는 거냐면 안 녹은 걸 보는 게 아니라 녹은 얘들 중에서 몇 개가 이온화 되는지를 보는 거예요. 수산화 칼슘 같은 경우에는 안 녹는 얘들이 많이 있지만 20개가 녹았으면 이 20개가 전부 다 이온화가 되는 친구들이에요. 그럼 강염기로 구분을 하는 게 맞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강염기고요. 수산화 마그네슘이라든지 아니면은 암모니아라든지 요런 얘들이 약염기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면 선생님, 암모니아는 NH3, 여의 화학식에 OH 없거든요. 근데 왜 얘를 염기라고 이야기를 하나요? 이거는 다음 강의에서 브뢴스테드 로우리의 산염기의 정의를 이야기를 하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17편에서 산염기의 정의, 그리고 추가적으로 염기의 성질, 그러니까 산염기의 정의, 산염기의 성질, 강산, 약산, 강염기, 약염기 구별하는 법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다음 18편에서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새로운 산염기 정의를 통해 산염기를 새롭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업 모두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